안녕하세요. 재정에 관심이 많은 햄스터 여러분. 재정 상태를 탄탄히 하면서 우리는 다양한 시장의 미묘한 뉘앙스를 배우고 다양한 경제의 기여를 점차 익혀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단순함이라면 어떨까요? 저는 단순화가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멋진 동영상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제가 팀원들에게 항상 이야기하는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There's a story about Elon Musk that I love that I tell my team all the time. He had a group of engineers on his plane, and the group of engineers said that the change in the business he needed to make was going to take them 6 months or a year to spin off.
그는 비행기에 엔지니어 그룹을 태우고 있었습니다. 엔지니어 그룹은 그가 원하는 식으로 사업을 변경하는데 6개월에서 1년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And Elon said, turn the plane around.
그러자 일론이 말했어요.
We're going to go to the storage center directly, and we're going to fix the problem in 24 hours.
비행기를 돌려요. 바로 물류센터로 가서 24시간 안에 문제를 해결하죠.
And what do you think they did?
그들이 무엇을 했다고 생각하세요?
They did it.
해냈어요.
It's this crazy idea that we make things more complex than we need because it makes us seem needed.
필요한 존재처럼 보이기 위해 필요 이상으로 일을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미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이에 대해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And so I want you to think about this idea. Where in my life can I make things that seem complex a lot simpler?
내 삶에서 복잡해 보이는 것을 훨씬 더 단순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동기부여가 되죠? 이런 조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화가 정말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철저한 분석과 점진적인 단계가 모든 것을 지배해야 할까요? 이 이야기가 일론에 관한 이야기라는 점을 고려하면 기본적으로 그렇게 믿고 싶을 겁니다. 그의 성공에 누가 이의를 제기할 수 있을까요? 아무튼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함께 풀어봅시다. 여러분을 위해 새로운 영상을 찾아볼 테니 놓치지 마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